그래서 이제 이름을 붙여줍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위도 0도에서 30도, 30에서 60, 60에서 90도를 따졌을 때 먼저 60도에서 90도, 그 다음에 30도에서 60도, 그 다음에 0도에서 30도에서 보게 되면 이제 바람의 이름은 여기가 이제 북동 무역풍 이라는 말을 쓰고, 여기서는 편서풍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 특히 이제 봄에 그 황사, 중국으로부터 오는 걸 편서풍이라고 해요. 항상 서쪽에서 편애하게 온다라고 해서 편서풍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극동풍, 극동풍이라고 부르고요. 그로 인해서 이 바람에 의해서 일어나는 해류를 우리는 여기서는 헤들리 순환, 헤들리 순환. 여기서는 페렐 순환, 여기선 또 극순환. 이 해류의 이름들이야. 어디서? 요 위도상에 의한 바람들의 이름이고, 이 바람 때문에 순환이 일어나는 거고, 편서풍의 페렐 순환이 북동 무역풍에 의해서 헤들리 순환이. 그래서 여기 북반구만 이야기하는 건데, 밑에 같은 경우는 이제 남동 무역풍이라고 말을 씁니다. 요쪽 라인에서는. 근데 여기는 육지가 많기 때문에 이 바람에 따라 해류에 일어나는데 육지 때문에 또 방해를 받아. 잠깐 여기서 나온 김에 이렇게 해서 바람에 의해 해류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북반구는 육지가 많기 때문에 육지에 의해 또 해류의 변화가 발생을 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단순하게 이렇게 보면 되게 그렇군 이럴 수 있겠지만, 이거를 외워서도 되겠지만 뭔가 패턴을 좀 잡아줘야 돼요. 그다음에 지금 우리가 어디 살고 있냐면 요 편서풍 때 라인에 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육지에 의해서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수평적인 부분이라면 육지 때문에 수직적인 부분의 변화가 생기거든. 그거는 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정리 좀 해주십시다.